이 차가 제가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구입을 했는데 그때 소나타랑 그랜저랑 제네시스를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랜저가 아무래도 실내가 넓다 보니까 태어날 아기랑 이제 태우기 위해서 그랜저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십일만 탔어요. 렉서스 이오공, 아이에스 이오공 사륜, 비엠더블유 엠식스 이렇게요. 너무 무난해서 사실 이 차를 탔을 때 좋은지 안 좋은지도 모르고 있다가 한 오 년 넘어가니까 차가 무난해서 좋구나. 별 탈 없이 그냥 너무 좋지도 않고 너무 나쁘지도 않고. 소모품은 외에는 그렇게 뭐 고치거나 뭐 고장이 나서 그런 적은 없었고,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뭐 요 정도요. 타이어 교환, 디젤입니다. 제가 이제 조만간 이 차를 팔거든요.
네.
그래서 뭐 팔기 전까지 별 탈 없으면 제가 이 차를 뭐 고치거나 뭐 수리 비용으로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너무 무난하다. 무난한 게 장점이다. 단점 없습니다. 제가 이 차를 한 삼 개월 정도 더 탈 예정입니다. 지금 제네시스 지팔공을 지금 계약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삼 개월 안에 나온다고는 이제 들었습니다. 가족이 세 명 이상 구성원이면 뭐 넓은 공간도 그렇고 연비도 나쁘진 않습니다. 뭐 소모품도 교체하기에는 뭐 비용이 많이 들지도 않고요. 그래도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너무 무난해서 좋은 차다. 뭐 이 정도요. 사실 렉서스를 탔었을 때는 잔고장이 하나도 없었고요. 뭐 비엠더블유도 그때 이제 회사 차로 나왔기 때문에 탔었는데 거의 약 일 년간? 그거 역시도 뭐 일 년간이기 때문에 잔고장을 논하기에는 좀 기간이 다소 짧았고요. 이 차가 거의 제가 이제 구 년 정도 다 돼가는데 여-, 이 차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그렇게 크게 무리 없이 타고 있습니다.